네, 안녕하세요. 아는내과TV의 내과 전문의 유두현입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GERD에 대한 생활치료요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약으로서 어떻게 치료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ERD 초기 치료, 이제 GERD가 의심되면 지난번에 이제 PPI diagnostic test를 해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거의 연장선에서 우리가 치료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알아볼게요. 일단은 의심이 되면 diagnostic에서도 standard dose로 2주 동안 투여하라고 돼 있는데, 여기는 의심이 되면 일단은 뭐 진단 2주 후에도 포함해서 4주에서 8주까지 일단 초기 치료로 해보라. 2020년도에 이제 권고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standard dose가 키워드 중에 하나인 거고, 그 다음에 4주에서 8주. 여기 보시면 우리가 일단 의심을 하잖아요. 그러면 2주까지는 우리가 PPI를 진단하기 위해서 쓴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때 증상이 좋아졌는지 안 좋아졌는지 다시 외래로 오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이때 진단을 목적으로 하면서 4주까지 써볼 수도 있다는 거죠. 4주에서 혹은 그 이상 8주까지. 그래서 이때 진단과 동시에 치료를 함께 시작해 볼 수도 있다라는 그런 개념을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표준 용량을 4에서 8주 동안 2012년도에서는 일단 권고를 했었고, 서울 가이드라인 최근 2020년도 가이드라인도 똑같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일본 가이드라인인데, 일본에서는 일단 8주를 써라. 그래서 우리나라는 4주에서 8주고 얘네는 8주더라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이 생활습관 개선도 하고, 뭐 alginate나 뭐 제산제, 그다음에 mosapride 같은 그런 약제를 같이 써볼 수 있으면 써봐라 라고 돼 있습니다. 실제로 그럼 PPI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 그러니까 위산 억제제거든요. 그래서 위산을 막음을, 위산이 되게 그런 식도 점막에 reflux가 생기면 미란을 형성하기 때문에 그거를 예방하는 그런 산 억제제 중에 하나이다 라고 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위산 억제제는 PPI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standard dose라는 게 참 헷갈린다는 거죠. 사실 학생 수준에서 약제별로 우리가 standard dose를 알 필요는 없지만, 일단은 개원을 하시거나 실제 처방하시는 선생님들은 standard dose를 알아야 되고, 우리가 전공의만 해도 우리가 뭐 넥시움 20ml, 40ml에 따라서 이 보험 급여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삭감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실제로 개원을 하신 분들이나 뭐 대학병원에 일하신 분들은 나중에 꼭 숙지하셔야 될 그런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에소메프라졸 20mg, 란소프라졸 30, 오메프라졸 20, 판토프라졸 40, 라베프라졸 20이다 라는 것만 알고 계시되, 여기 헷갈리는 게 있어요. 에소메프라졸이 이 논문마다 다르거든요. 어떤 데는 넥시움이 40mg가 standard dose고, 어떤 데는 덱스란소프라졸 같은 경우는 60mg가 뭐 standard라고 하는 데도 있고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부분이 참 헷갈렸는데 일단은 그 뒷부분에서 다시 말씀드리고, 이게 상품명에 따라서 말씀드리면 확 와닿으실 거예요. 판톨록 확 와닿으시죠. 판토프라졸이고 이게 개발된 순서거든요. 그래서 1세대와 2세대로 나누고, 2세대는 1세대의 그런 단점들을, 여기 S, DEX가 이성질체를 통해서 만든 그런 PPI거든요. 그래서 OMP는 S오메프라졸, 넥시움으로 바뀌었고, 여기 란소프라졸, 란시드가 덱시란트로 바꿨고, 그래서 이런 조금씩의 단점을 개선한 그런 약제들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작용 기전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이게 parietal 세포라는 거, 위벽세포, 여기에서 이 산과 포타슘 교환 채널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를 이 효소가 이 산을 바깥으로 내뿜고 포타슘을 이렇게 들어오는데 에너지가 필요해요. 우리 몸은 이게 어떠한 자연을 거스르는 일을 <laughs> 하기 위해서는 이게 에너지를 써야 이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이런 것도 다 에너지를 쓴다는 거예요. 아니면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있어도 사실 에너지는 쓰이는데, 어찌됐든 간에 이 ATPase가 이 산을 내뿜는데 굉장히 중요한 효소인데, PPI는 이거를 그냥 직접적으로 차단하는, 그럼으로 인해서 이 parietal cell을 억제, 이 산분비를 억제한다. 근데 이게 비가역적이다. 한번 이렇게 억제하면 시간이 지나도 계속된다는 건데, 그럼 우리 PPI 먹으면 그냥 뭐 며칠 동안 먹고 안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뭐 비가역적이라니까 증상이 지속되는 거 아니, 그러니까 효과가 지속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parietal 세포가 계속해서 이제 재생이 되는 <laughs> 그런 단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PPI를 꾸준히 먹어야 된다라는 거고, 또 여러 가지 이제 특징들을 제가 가져와 봤는데, 일단은 제가 이제 학생 때만 해도 그냥 단순하게 생각했어요. 그냥 PPI가 먹으면 당연히 위에서 그냥 바로 직방으로 제산제처럼 작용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일단은 위로 들어가서 흡수가 된 다음에 혈액순환을 거쳐서 그 prodrug, 전구 약물이 흡수된 다음에 이제 진짜 작용하는 그 폼으로 형태를 변해서 그게 parietal cell을, <coughs> 죄송합니다. Parietal cell의 그 ATPase를 억제한다는 거죠. 그래서 식전 30분에서 1시간 전에 복용을 해야 되는 이유가, 일단은 이 안으로 PPI가 들어가요. 그러면 얘가 위산을 만나면 이게 변해요, 모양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위산이 가장 많이 나오는 시기가 언제일까요? 밥 먹을 때, 식사를 할 때 제일 위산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식전 30분에서 1시간 이전에 먹는 이유가 그것에 있는 거죠. 그래서 위산이 제일 적을 때, 우리 이 PPI가 산에 덜 영향을 받을 때 복용을 해야 되고, 이게 돌아가는데 이제 녹아가지고 전신을 돌고 이 parietal cell에 작용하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니까 그게 대략 30분에서 1시간 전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위산에 의해서 미리 작용하지 않도록 이 장용 코팅, enteric coating을 한, 즉 위산에 녹지 않도록 만든 그런 약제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활성화된 proton pump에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비가역적으로 작용을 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효과 지속 시간이 약 24시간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산에 의해서 이 PPI가 취약하기 때문에 애초에 그냥 이 탄산, 중탄산염이랑 같이 이제 넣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S듀 가나플락스는 저랑 하나도 어떤 연관성이 없는 그런 회사, 그런 약이에요. 그냥 제가 예시로 들어올려 갖고 왔는데, PPI가 작용할 때까지 증상 완화를 막아주고 탄산 자체가 산을 중화시키겠죠. 이런 역할도 있고 위산에 의한 PPI 분해를 막아주는 효과가 있다 라는 거고, <coughs> 죄송합니다. 여기 보면 란스톤이라는 게 또 있어요. 란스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노인 환자분들이 이제 PPI 드시다가 살에 걸리고 역류 막다가 오히려 더 큰 짐을 떠안게 되는 거죠. 그런 경우가 있어서 아예 녹여 먹는 란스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데시란트, 이거는 이게 서방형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꼭 식전에만 먹을 필요가 없고 24시간 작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덱실란트는 이 약물의 순응도가 떨어지는, 그러니까 시간을 잘 못 지키시는 환자분들께 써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PPI 특징이 우리가 한 번 투여하면 효과가 바로 안 나타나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acid, 이 산을 억제하는 효과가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적어도 5일 이상은 투여를 해야 최대치의 역치에 도달을 하겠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고, 또 중요한 점을 제가 하나 말씀드리려고 해요. 이 PPI가 그냥 위산 억제제면 얼마나 편하고 좋겠어요. 근데 이 PPI가 또 여러 가지 약은 항상 이 side effect가 부작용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메프라졸, 란소 이런 것들이 이 분해가 될 거 아니에요. 약이 흡수가 되면 간에서 이제 분해가 될 텐데 그때 cytochrome P450을 이용하거든요. 뭐 대부분의 약들이 다 이용을 해요. 근데 거기서 이 특정 pathway를 거치는데, 예를 들어 오메프라졸 같은 경우는 cytochrome 이 2C19을 이용하게 되고, 란소프라졸 같은 경우는 2C19과 이 3A4를 둘 다 이용하게 되고, 라베프라졸은 좀 특이하게 Cytochrome P450으로 가서 분해가 된다고 할지라도 처음에 분해됐다는 non-enzymatic pathway를 거친다는 거죠. 그래서 판토프라졸은 이거 이렇게 2C19과 esomeprazole은 2C19 3A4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거친다 라는 그런 내용을 이제 정리한 거고요. 그래서 라베프라졸이 좀 특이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pathway를 안 따르고 non-enzymatic pathway를 따라서 이렇게 나중에는 2C19을 결국 이용을 하긴 하지만 초반에는 덜 이용한다라는 거고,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가 뭘 떠올릴 수 있냐면 오메프라졸 같은 경우에서는 이 2C19을 이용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아까 살짝 보셨겠지만 3A4도 이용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interaction이 많다는 거예요. 약제 간의 interaction이. 라베프라졸 같은 경우는 아까 non-enzymatic pathway를 이용하기 때문에 약물 상호작용이 그만큼 적다는 거고요. 그래서 한 예를 가져볼게요. 제가 clopidogrel, 우리 플라빅스 이제 순환기내과에서 많이 쓰는 약이죠. 그래서 한때 제가 수련받을 때 넥시움을 썼다가 굉장히 혼났던 <laughs> 적이 있거든요. 보면 이게 오메프라졸, 뭐 에스오메프라졸을 많이 쓰거든요, 대학병원에서는. 근데 순환기내과에서는 조심하셔야 될 게 이 PPI를 넥시움을 쓰면 이 cytochrome P450의 2C19 pathway를 이 플라빅스조차도 이용을 하기 때문에 clopidogrel이 이 대사가 이 활성도가 떨어진다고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플라빅스를 썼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혈전이 생기는, 뭐 stent에 restenosis가 생긴다거나 뭐 다시 뭐 그런 것들이 생기는 분들이 플라빅스가 안 듣는 거에 대해서 넥시움이 영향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관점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clopidogrel, prasugrel, ticagrelor 이 많은 혈전제 중에 유일하게 clopidogrel만 약물 상호작용이 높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고, 그래서 이 플라빅스뿐만 아니라 CCB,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뭐 여러 가지 뭐 항바이러스제, 뭐 C형 간염 치료제, methotrexate 이런 모든 약들이 이 오메프라졸과 반응을 하는데 일부 약은 오히려 효과가 더 올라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효과가 올라간다는 거는 예를 들어서 와파린 같은 경우 효과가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항응고제인데 효과가 올라가 버리면, 그러니까 분해를 덜 되게 막아버리는 거죠. 그러면 와파린이 계속해서 작용을 하게 되면 쉽게 조금만 부딪혀도 출혈이 발생을 하겠죠. 혈전을 그러니까 제거하려다 보다가 오히려 와파린 농도가 너무 높아져서 그것 때문에 막 출혈 같은 것들이 잘 발생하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난다는 거고, 우리가 막 열심히 이런 에이즈 치료제, C형 간염 치료제를 썼는데도 효과가 떨어져요. 그럴 경우에는 PPI에 의해서 뭐 너무 분해가 빨리 된다거나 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clopidogrel을 썼던 경우와 쓰지 않았던 경우를 비교를 했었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연구 결과가 애매해요. 그러니까 아직 뭐 통계적으로 의미가 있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효과가 있을 수도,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 영향을 미치지 않을 수도 있었다. 그런 연구 결과가 있었고, 여기 보시면 이 PPI를 섞음으로 인해서 예후가 더 좋다, 좋지 않았다라는 결과가 다 중구난방이에요. 어떤 연구는 좋았다, 어떤 연구는 좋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결론을 내기가 어렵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참 애매하고 다 외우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 좋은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인디아나 대학교에서 이 처방하는 약을 써놓고 이 약이 이 pathway를 따를 때 어떤 약과 상호작용을 하는지, 그래서 이 약의 혈중 농도가 올라가는지 떨어졌는지 이런 것들을 찾아볼 수 있으니까 한번 이 PPI로 의해서 약효의 효과가 떨어지는지 이런 것들이 궁금해 하실 때 찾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이제 PPI에 대해 말씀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PPI를 이용해서 이제 어떤 식으로 유지 치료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